오늘은 대종경 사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교당에서는 108년도 법인절을 맞이해서 7월 22일부터 8월 20일까지 대종경 사경을 할 수 있도록 노트를 준비했습니다. 노트 사용 방법은 그러면은 사경이라는 것은 사진처럼 이 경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한 줄에 그대로 사진처럼 쓰게 되겠습니다. 여기 QR코드가 있죠. 이 QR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사진을 켜고 바로 옵션 보기를 하면 이렇게
일기법 1. 일기법의 대요. 재가 출가와 유무식을 막론하고 당일의 유무념 처리와 학습 상황과 계문의 공과 유무를 반성하기 위하여.
이렇게 경전을 읽어주는 앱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7월 22일부터 8월 20일까지 이 서울교구 재가 출가교도들이 함께하는 대종경 사경에 같이 참여하셔서 복과 해를 증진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